이 층 둘, 이 층 둘, 이 층 둘. 하나 더.
층 하나 더.
일기.
일기.
일기 필, 일기 필. 얘 이 층 아니야?
어.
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
우리 쇼도 다른 사람이라서 너무 더 잘하고 있어가지고 문제인데? 아, 오늘 빈줄
진짜.
새끼. 내일 제가 루나틱으로 나가는데 루나틱을 쓸어버릴 거냐고요? 팀을, 팀을 혼내야 되나? 하나, 둘, 먼저 가.
이제 옆놓고, 옆놓고 한 대.
무조건 다운해.
바닥 없어, 바닥 없어.
바닥 바닥 바닥
일문별, 일문별.
사기, 사기 다운, 사기 다운,
사기, 사기 갔어, 사기 갔어.
바닥, 바닥, 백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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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다운.
이 층 있대, 이 층 있어.
스나필이래,
아, 이 층 없다, 이 층 다운이다, 이 층 다운이다.
야, 일문별, 일문까지, 일문별, 일문까지, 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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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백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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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삼거리. 나이스.
반이가 이 층이네.
나 길게 갈게.
이거 띠띠 갈게, 이번에.
어, 띠띠가.
어, 나 녹대, 녹대.
녹각, 녹각. 그대로 녹각.
빠지는 거 세대. 스나피 딱일이야.
머리녹이 있을 거야, 그러면. 이거 첫 사운드 아니었어. 빠진 것도 몰라.
머리녹이 내 노리로 갈게.
조심해, 조심. 이거 몰라요, 몰라요. 내가 다 찍어줄게. A 자리 B,
쇼스나 조심, 이거.
머리녹이 있으면 쇼스나 없을 것 같은데. 슛 오픈인데,
오픈인데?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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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반이, 앵글 반이.
머리 먹었어, 머리 먹었어.
머리 먹었어. 일문 스나였나 보다. 머리 먹었어.
아, 쇼딘, 쇼딘. 아, 쇼딘이네.
쇼딘에 중통합 앉아있어. 중통합 앉아있어, 중통합.
중통합.
그리고 이 층 반이 어디 간지 몰라. 삐롱 조심해.
스나 피엘이래. 스나 반피.
반이 다운, 반이 다운.
스나
쇼딘, 쇼딘, 쇼딘 앞에, 쇼딘 앞에.
백창
필, 필, 필.
앞창 스나.
백창
아, 미안. 아,
설해도 돼, 설해도 돼.
개끝으로.
아니다, 다시 다시 앞창으로.
돈다, 어디 돈다. 이것도 이상한, 이상한 짓 한다, 이 새끼. 이상한 짓 할 것 같은데.
오, 사, 사. 풀었다. 오 초 보면 이거.
오, 사.
나이스.
풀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스테이님이 <clears throat> 브리핑 잘해줬다.
나이스.
머리만 보나 보다.
삼 밀리
스나, 삼 밀리 스나.
삼 밀리 스나랑 매너 박스.
까비.
박사? 아, 내가 대회 때는 하나하나 다 말해줄게.
야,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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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이필, 반이필.
삐꾸 한 대, 한 대, 한 대. 들어온 거 없어. 삐꾸 들어온 거 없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다운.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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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패스 몰라. 나 A가요,
나도 A, 나도 A, 나도 A.
쇼필, 쇼필, 긱스필.
니다 다운, 니다 다운, 니다 다운.
쇼답 다운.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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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쇼딩클, 쇼딩클, 쇼딩클.
왼벽, 왼벽 있어, 왼벽 있어.
반이필이야, 그리고 반이필.
왼벽 계속, 왼벽 계속.
이 층이 왼벽, 아니, 왼벽이
왼벽, 왼벽 빠졌다.
아, 왼벽
귀여워, 귀여워. 아니, 아니, 귀여워. 왼벽 귀여워.
대한형이었나 보다.
정면 클리어.
와리클이야, 와리클.
대각도 크리고.
와리클, 와리클.
삐롱클. 삐롱 먹어놨어.
와리클.
오른벽.
와리클이야.
오른비가?
정면 클리어. 아 뭐야.
야, 매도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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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디.
아, 아 쇼딘에 있었네.
쇼딘?
쇼딘. 아.
정면 클리어. 대한형 안 뛰었다.
아, 이거 사운드를 더럽게.
와리클이야, 와리클. 아, 내가 하나 깠어, 그냥.
정면 클리어다.
아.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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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패스 몰라, 패스 몰라, 패스 몰라.
긱스 긱스. 쇼답 긱스. 머리
패스 몰라.
이 층, 이 층 하나 지른다, 이 층 지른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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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머리 반샷.
이 층 지른다.
머리 깠어.
머리.
머리 죽었어.
그리고,
아, 머리.
어.
삐꼬
아, 까비다. 반샷만 아니었어.
아니 얘 개급폭 삑 맞아?
이 층 반, 이 층 반이 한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격자
대, 이 층 반이
하나.
쪽 격자 쪽 하나.
한 대, 반이 한 대.
정면 클.
자기폭인가?
음. 형 이 층 킬러 나가자.
격자 격자 쪽.
얘 연다, 얘 연다. 얘 열나한다.
이 층.
이 층 반이.
정면 클이야.
나가자.
얘 연다.
하나,
사운드.
정면 클이다.
둘, 고.
그,
정면 쓰나 혼자.
점프, 점프.
아 미안. 아
빠졌어.
아.
삐꼬 둘, 삐꼬 둘, 삐꼬 둘,
반개 빠졌어. 삐꼬 사운드.
패스 다운, 패스 다운,
삐꼬 둘.
전남에, 전남에.
쌌다, 쌌다, 쌌다.
빅스 있다 이거.
다운.
쓰다.
나이스. 쇼답 쇼답 쇼답
나 이 층 봐줄게. 나 이 층 봐줄게.
패스 필, 다운. 패스 다운.
쇼답 다운. 에
쓰다 하나 더, 필, 필,
삐롱클, 삐롱클.
쇼딘 쇼딘 쇼딘
다운.
나이스.
나이스.
어우, 뭐야.
삐꼬. 와, 피 이십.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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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이렇게 갈래, 그냥.
일기 피 이십, 일기 피 이십.
어, 몇 배 할게요. 뚜껑이 뚜닥이래도
일 점 오 피.
패스 다운에
필 살아있다.
이 층 안 보여.
롱포. 에이 몰라, 패스 몰라.
아이 와줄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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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정면 싸 필, 정면 싸 필.
또 클리어 나갈게, 그냥. 정훈아, 또 클리어 나갈게.
어, 나가봐, 나가봐.
A 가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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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피 삼십, 머리 피 삼십.
삐꼬 다운, 필 다운, 삐꼬 다운, A 둘이야, 이러면.
필 삼, 얘 정면 스나였어.
머리 다운 머리 다운.
정면 삼 박스 나였어. 삼 박스 나.
머리 몰라.
와, 이걸 먹네.
나 개급폭 잠깐 몰라.
폭 있잖아.
얘 폭이 있는데? 비켜. 나 폭
머리, 머리 살 때, 살 때, 살 때 반피, 살 때 반피.
절대 가는 거 피사시.
폭 있다는데? 조심해.
폭 있다. 머리폭, 머리폭, 머리폭.
머리포, 머리포.
머리퍼, 머리퍼.
아 컨디. 아 미안.
아, 나이스.
나이스.
쇼다 쇼다
나 개끝이야.
맞다. 어.
삐폭 하나 까놨어.
쇼답이다.
앵글 빼도 돼.
쇼다 쇼다.
쇼답 쇼답.
앵글 있을게, 그냥.
정면클 정면클. 더 뛴 거 없어 더 뛴 거 없어.
어.
개끝이야. 이차 한 대, 이차 하나.
양용이었다.
하나.
삐꾸 하나.
이차 하나 더, 이차 하나 더, 한 대.
앵글에서 들어가.
대폭 하나 까놨어.
이 층
대폭 하나 까놨어.
삐꾸, 다운, 삐다운, 삐다운.
필, 이 층 필. 한 대, 한 대, 이 층 한 대.
대폭 안 맞아. 대폭 안 맞아.
필 아니야, 필 아니야.
야, 폭 삑 났는데 맞았다.
작업 이런 거 몰라, 방이야.
이거 B폭 하나 밀어넣을 테니까.
삐꾸들, 삐꾸들.
삐갈게, 삐갈게.
아, 루비 반피, 루비 반피.
다운. 왼쪽폭 몰라.
대폭 하나 까놨어.
일기 필, 일기 필에 삐꾸 스나.
일기 필, 일기 필, 삐꾸, 일기 필, 삐꾸.
이 층 있을 텐데 그리고
삐꾸 스나 반피 한 대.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구 사, 일 점 오, 일 구 사, 이 점 오, 아홉 사 돌았다.
일 점 오 필.
이기도 있어. 이 층 사운드인가?
인투스 다운에 일 사, 일 바닥 스나 싸.
나이스. 바닥 설 스나야.
이거 어역박 조심.
얘 이 층이야, 이 층이야.
에어박 조심. 이 층이었대, 이 층이었대.
이 층 사운드였어. 나 근데 대기할까?
나 폭 있거든?
이 층?
디귿자.
야, 되겠다, 되겠다.
디귿자.
아 로비.
디귿자 왼쪽, 디귿자 왼쪽, 디귿자 왼쪽, 디귿자 왼쪽.
아
디귿자 왼쪽 그대로.
되겠다, 왼쪽.
디귿자 왼쪽. 오른쪽.
오른쪽 잡아라, 잡아라.
잡박디.
아,
아이고.
근데 이거 화이트님 폭 있는데 그냥 까보지, 되게.
까비.
어, 그냥 까보지.
어.
폭 까고 해체 난간맨으로.
그 위치 보고 같이 깔라 했어.
응.
아.
어, 까까.
헤딩 다운에 찌찌 보는 중, 찌찌 노리는 중, 찌찌 노리는 중.
나이스.
이럴 때 대한형 되게 짠데.
왼벽 스나, 왼벽 스나. 띠띠는 없어. 왼벽 스나 계속, 왼벽 스나 계속.
나 백창. 백창이야. 나 백격봉 몰라?
아, 아 뭐야, 폭 같이.
왼벽 스나 계속.
B 있어.
삐롱클, 삐롱클.
왼벽 스나 계속 있다.
나 개, B 들어온 거 없어.
그리고 쇼다.
들어온 거 안 보여.
정면 스나 빠지고 쇼다.
삐꾸 다운.
실수야.
에이둘, 에이둘. 쇼다, 쇼다비 정면 스나.
실수야, 실수. 실수야.
그러다 슬슬 걸렸을 것 같은데, 자지에서.
그대, 그대로 봐도 돼.
라플 P 유야, 라플 P.
그대로 봐도 돼. 총알 없는데.
천천히 해도 돼. 알갈고 천천히.
음. 형이 유리하다, 이거.
삐설 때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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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다, 맞다, 맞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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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이세 땀에 이긴다.
음.
잘 막았다, 이거.
나이스.
롱포.
예측 나오겠는데.
아, 까네, 씨발.
라플에 바닥 삼 개, 삼 개, 삼 개.
삼 기 일 기, 삼 기 일 기, 삼 기 일 기.
삼거리 필. 삼거리 피 십.
그리고 개끝에 바닥 이 일기로, 일기.
삼거리 피 십, 삼거리 피 십.
필 많아, 필 많아. 얘네 라플 둘 다 필.
어, 필이야.
아니다, 스나, 스나 필에 라플 피백,
나이스.
스나피,
올
사기, 사기, 사기,
스포포.
한번 가나?
사기.
둘다 포가 없어.
아, 아깝다.
아,
아, 까비.
올킬 각이었는데. 아깝네.
아,
아, 근데 삼거리 진짜 피엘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기가 봐준다고 해가지고 나오네. 나오네.
대놓고 보네? 대놓고 안 보면 그냥 패스프라이 때려버리지, 그냥.
저예.
이런 클?
무조건 빠지고 그냥 설대폭 가면 죽어, 쟤.
아깝다.
절반클? 관계자클?
진짜로 없어. 어, 숏이다. 숏이야, 숏.
나 라운드 있을까? 이 층 한번 더 건드려볼게.
저도 맞지 그랬어.
어.
음, 띠띠할게 그냥 이거.
나 사는 식으로 해줄게.
음. 나 그냥 빠지는 폭 갈 거야.
이 층 안 보여.
간다.
나 그냥 개표폭만 깠어.
이 층만 노려.
하나, 둘, 셋. 아, 중간, 중간 쓰나, 중간 쓰나.
어, 쇼도폰, 쇼도폰, 쇼도폰.
빠져있다, 쓰나 빠져있다.
쇼다폭, 쇼다폭.
쏘다포.
쓰나포.
쇼 왔어. 나 패스하고 쇼 갈게요. 쇼다래, 쇼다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고.
쇼다폭 하나 더.
오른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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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됐다.
오른쪽 다운, 왼쪽, 왼쪽. 왼쪽 하나 더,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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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설대사, 설대사, 컨디션 필, 컨디션 세대, 컨디션 세대, 컨디션 세대.
아, 이 층 독사포 언제 갔냐? 와, 나 사운드 들었는데, 진짜.
스나 세대. 아, 안 죽었다, 스나 세대.
아창, 아창.
와,
아, 독사포 못 들었는데.
아, 설대도 있네.
어.
열스 따자?
아, 이거 아깝다.
일라이사? 화이팅.
응.
삐살 테클.
나 어제도 이백 명 넘게 봤는데?
이 층이 옥궁이야?
어.
어, 근데 방플레이랑 아니면 이 층 둘 보는 식? 그런 거에. 방 보는 거나 이 층 둘.
와리카치킨 옥궁이 와리카치킨 옥궁이.
그래서 샀다.
나 홀 뺄게요.
이거 B층인지 알 수도 있겠다.
네.
어, 어제 그 영상, 유튜브
이거 패스펄 한번 할까?
응, 하나 하자.
영상.
나 빠지는 거 체크.
정훈아, 나 A로 갈게. 이거 컨디션, 나 컨디션 갈게, 나.
아.
이러면.
나, 나 숏으로 갈게. 패스 플레이 해줄래요?
실가크.
그냥 순환
선진님도 그럼 A로 오지, 그냥?
대놓고 볼 것 같은데?
음, 다 A로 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일, 이 턴 쇼딩 삼 턴 머리
통합시다.
아, 잠깐 잠깐.
가자.
아, 이거, 이거 벌 빼버렸는데?
뭐야, 씨발. 아니, 얼마나 뛰었어, 씨.
다시 빼봐.
야, 쇼다폭,
빠졌다.
쇼다포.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쓰나?
쇼다폭 갔다. 야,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삼 밀리미터
쇼다, 쇼, 쇼노게, 쇼노게.
쇼딩 해봐.
계속 삼 밀리미터 계속 삼 밀리미터 계속 삼 밀리미터 계속.
둘이 쇼딩 하지?
빠갔어, 빠갔어.
빠졌다 싸
머리폭.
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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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아래, 쇼 아래 필, 쇼 아래
빠졌다.
야, 스나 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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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컨대, 세트
필.
설패스는 안 돼.
컨대, 세트 컨대.
설패스
쫀너기. 아, 쫀너기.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
삼 밀리 간거 같은데? 삼 밀리 스나 다운.
삼 밀리미터 스나
쓰리 강 필, 다운.
쓰리깡 따.
나이스. 쓰리카 하나 더 있어.
이 대 이 이 대 이.
정말 다운.
니은자 다운. 설 안 해도 돼.
머리 보는 중.
저 일단 일 문 보고 있어요.
응. 우리 둘 다 필이야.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안에 나왔다. 니은자.
피백, 피백.
아이고, 까비. 바로 헤드 때려버리네.
아니, 바로 헤드 맞네?
<laughs> 아니.
까비.
저 스나포 없어.
우리 스나 오고, 아,
저 인코스 갈게요.
가는 중, 가는 중.
우리 스나 오고 있지. 일기포 까주세요, 그냥.
나왔어 나왔어.
인포.
에이폭 세 개, 에이폭 세 개, 에이폭 세 개.
아, 근데 걸렸다, 이거. 잠깐만, 걸렸다.
에이폭 하나 더, 에이폭 하나 더.
뽕 하나 더.
원컷, 원컷, 원컷. 바로 원컷, 바로 원컷.
개끝 다운, 개끝 다운.
원컷, 원컷, 원컷.
이 층 방.
이게까지 클. 이 점 오까지 클.
이 층 방, 이 층 방, 이 층 방,
삼 개 클.
방클, 방, 다운, 방,
아,
방, 방.
다운.
고고고.
옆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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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노포.
옆노포 둘, 옆노포 둘.
옆놓고, 옆놓고도 하나 필.
옆너포, 옆너포, 옆너포 다운, 옆너포 다운.
나이스.
이거 안
에폭 없어, 폭 없어, 폭
나
질러도 되고.
없어.
백창 보고 있어. 백창 보고 있어.
일단 이 층 설.
음, 이 층 설이야.
에이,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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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일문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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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 벽스나.
일문사, 일문사, 일문사.
일문 벽스나.
어, 아, 씨발, 일병.
일문사, 일문사, 일문사.
일문 벽스나. 우리 안 빠졌어, 삼길기야.
그냥 가만히 이대로
우리 말.
네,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있어도 돼. 어, 둘 다 이러고 있어도 돼, 그냥.
앞창만 조심해, 전진아.
선진님은 스나 들고 있지?
어.
저요?
아, 내가 스나 들고 있을게.
<laughs>
사운드, 사운드. 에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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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얘 삼 기, 삼 기, 이 점 오, 이
삼기, 삼기,
삼,
점 오, 이 점 오.
삼기, 이 점 오, 이 점 오.
삼 기.
와, 한 대.
육십사.
위치가 안 걸렸어요.
이 층 설이냐, 이 층 설이야.
어, 이러고, 이러고 있어요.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개끝, 리벨 쪼, 쪼, 있네.
응?
A 보내고 나 스나 빠지면 그냥 B 돌릴게.
아, 그거, 그거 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거 하자.
오케이, 오케이. 바닥 셋에 이 층 하나.
머리, 야, 머리 녹이 그냥 대놓고 싸, 싸우는 거야. 쇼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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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딩.
스테인님도 하고 이 층 오시면.
쇼딩인데? 네, 쇼딩 째봐.
잠깐만. 어, 폭 가봐.
어, 포 안 맞았다.
간다? 바로 가자.
어.
하나.
마리 클리어, 둘. 하나 더, 하나 더.
머리 녹였잖아, 머리 녹였잖아.
마리 클리어 이 층 둘 다운, 이 층 둘 다운.
맞다.
싸 빠졌다.
아, 머리는 맞았네.
B 가야 돼, B 가야 돼. 둘이 B가, 둘이 B가, 둘이 B가 내가 이거.
나 선진이 거 먼저 떼울게.
예, 쇼까지 있었어. 쇼까지 있었어.
어, B 하나였어, 선진아.
나 바닥.
B 폭 하나도 안 빠졌거든?
컨디스나, 컨디스나, 컨디스나.
일기 이런 거 조심하고. 응.
나 그냥 들어간다?
일기포 까줄게.
들어갈게.
하나, 둘, 셋.
B 안 보여. 일기, 일기, 일기,
쌌다, 쌌다,
점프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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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일기,
쌌다.
쌌다, 쌌다, 쌌다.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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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일기, 일기 한 대, 일기 한 대.
일기, 일기.
일기.
설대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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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앞.
일기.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설대압이래.
일기, 일답이었대. 나이스.
와, 반샷이야?
와, 이게 반샷이네.
아, 이게 반샷이야?
근데 반샷 맞을만 했다. 어깨만 딱 보이더라.
야, 근데 이걸 A 둘 봤어?
<laughs>
나 존나 잘했는데, 아.
발방 클리어. 반개짤, 반개짤 둘, 반개짤 둘. 반개짤 둘, 하나 필, 하나 필. 올라간다. 하나 필이야, 하나 필.
사기, 피포.
나이스.
사기, 사기 한 대, 사기 한 대.
둘 다 다운이야.
아, 일 문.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조심.
얘가 이 층, 아, 낙하했었구나.
까비.
아, 헤드,
사기.
아깝다.
아, 씨발, 헤드 안 맞았다.
아씨, 달풍 안 까길래 없는 줄 알았는데, 지금.
하나, 둘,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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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까지. 아,
댓글, 댓글 있는데 아예 폭 뛰났어.
전난, 전난. 전난 필.
앵글 있어.
<laughs>
앵글에 슬로우 무빙.
일문병. 일기포.
어, 근데 앵글.
백백. 중통, 중통까지.
피크스 중통. 나이스, 시체.
<laughs> 진짜 뭐야.
아, 씨, 나한테 안 좋은 거 같은데?
중통, 이기포. 백창, 백창까지.
백창, 백창, 백창.
일문병, 일문병 쓰나.
관찰.
스나필. 아야, 뭐야,
쌌다. 앞장, 앞장,
스나다운, 스나다운. 중통
중통필에 백창,
앞장, 앞장, 앞장.
앞장.
중통필에 백창.
앞장
앞장 다운.
아, 중통, 중통.
야, 중통필!
다운 중통.
설해도 돼요, 설해도 돼요, 설해도 돼요.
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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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줘.
응.
다운돼.
나이스. <laughs> 아, 슬로우 돼서 뽕 못 간다.
나이스.
예.
까, 까리.
앵글에서 보고 있던데?
오케이, 오케이, 인정.
정면 열어줄게.
나 다른 데까지, 다른 데, 아이고.
정면 스나까지, 정면 스나까지. 머리, 머리에 스나.
자,
머리, 머리 반피 거야. 반피, 반피, 반피.
머리, 압록.
스나탄.
압록, 압록 반피, 압록 반피, 압록 반피.
머리. 머리. 아, 진짜 무슨, 아.
삼십팔, 머리 지르고, 호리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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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A 안 보여.
머리필, 머리필, 머리필.
지르고, 호리꾸, 머리 지르고, 홀, 머리 지르고, 홀,
홀 어디까지?
아, 이거 머리 싸우지 말라 할걸.
홀, 짝방.
아, 내가 이거 스나님 싸우지 말라 했어야 되는데.
나이스. 아, 나 뭐 내고 있는데?
아, 쏘리, 쏘리.
이 층 클리어 나갈까, 저거나?
어.
한번.
나 삐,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하나 더.
피크스나, 피크스나 필, 피크스나 필이야.
다운.
피크스나 필이야.
이 층 필! 아, 피 육십이네? 팔십.
층 한 대 더, 두 대, 층
이천만 막았다.
이 층 필, 이 층만 보면 돼.
두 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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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층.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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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층 필이야.
아, 나 깝다. 나 독사폭 하나 까고 가자 할걸.
어, 근데 아다리가.
삼 기.
어, 아, 저 아다리가 근데 대박이다.
따게, 배 따게.
이거 선진씨는 어떻게 죽음?
아, 네.
이거 이나웃
일기였는데 스나한테 끝이 맞음.
아.
네. 이 층인가 삐고
아웃코스 얘기,
쇼답, 쇼답,
사운드, 이 층인가 삐고
아웃코스 얘기.
쇼답, 쇼답, 쇼답.
사운드.
쌌다.
패스, 패스, 바로 패스, 바로 패스, 바로 패스.
머리 안 왔어, 머리 안 왔어. 머리 다운. 뭐, 에이클, 에이클, 에이클.
패스 몰라, 패스 몰라.
삐입고 폭 맞았다. 형. 앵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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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에이클, 에이클.
생각해.
백포, 백포.
삐크폭, 삐크폭.
피크 전남이, 전남이 하나.
아, 씨발.
전남이 하나.
이 층들, 이 층들, 이 층들. 하나 더.
층 하나 더.
일기. 일기 필, 일기 필.
일기에 있어.
얘 이 층 아니야?
층이었어.
어.
나가미, 나가미, 나가미.
나가미, 나가미.
한 대 더.
예, 예샷
피 오십.
나이스!
같다.
나이스.
아, 재밌었다, 게임. 야, 뭐야. <laughs> 멱살 잡네, 그냥.
야, 이거 썸네일 쓰면 되겠다, 보아야. <laughs> 정훈아, 오늘 뭐 좀 쏜다? <laughs> 이제. 귀엽냐, 이 새끼.